국밥으로 버티며 공무원 준비하던 자의 최후. 국밥집 알바하다 보면 단골 손님들 사정이 대충 보이거든? 3년 넘게 거의 매일 점심에 우리 가게에 와서 작은 단어장에 눈을 고정하며 국밥을 마시듯이 먹는 손님이 있었어. 공무원 시험 준비하는 공시생이었지. 근데 어느 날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3시쯤 오시는 거야. 맨날 입는 추리닝이 아니라 깔끔한 셔츠 차림에 큰 캐리어도 들고 말이야. 그리고 늘 먹던 국밥이랑 안 먹던 소주를 한 병 시키더라. 근데 국밥은 거의 안 먹고 소주만 한 잔씩 비우더라고. 계산하러 오는데 얼굴이 불그스름했어. 카드 내밀면서 힘없이 웃으며 말하더라고.
그동안 잘 먹었습니다. 저 이제 여기 안 와요. 아니, 못 와요.
딱 보니 시험에 계속 떨어지니 다 포기하고 내려가는 얼굴이었어. 내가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머뭇거리고 있는데 주방에 있던 사장님이 나오시더니 카드를 받아 다시 돌려주시는 거야.
너도 마지막 밥값은 내가 받아서 뭐하게.
손님이 아니에요 사장님 하니까 한마디 하시더라고.
성공해서 나가는 것만 박수 받을 일인가? 그동안 버티느라 욕봤어. 진짜 고생 많았어. 가서도 밥 굶지 말고 살아. 얼른 가.
힘내라거나 다 잘 될 거라는 말이 아니었어. 버티느라 욕봤다는 말이 진짜 비수처럼 꽂히더라고. 그 손님 가게 나가서 캐리어 끌고 몇 걸음 가다가 참았던 눈물이 터졌는지 한참 동안 눈물을 훔치고 가더라. 참 짠하면서 때로는 포기하는 것도 용기라는 걸 그때 처음 깨달았어.